일월 십오일 우리 국내 주식시장 마감 지어졌습니다. 어, 장 막판에 수급 변동이 살짝 있었는데요. 외국인 다시금 소폭 매수 물량 보여줬고요. 코스피 지수가 이천사백, 오백 선을 하회했지만 그래도 빨간불로 마감 지어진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낙폭이 조금은 축소가 된 모습까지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사님과 함께 시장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마감 브리핑 이사님께 부탁드리면서요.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마감 브리핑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아깝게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긴 하지만, 아, 마이너스 영 점 영이네요.
아, 그렇네요. 아, 영 점 영이로 마감했네요.
<laughs> 네, 말하는 순간 또 바뀌어버리네요.
네. 말하는 순간 바뀌었습니다.
<laughs> 바뀌어버리네요.
네.
아, 그래도 빨간불을 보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양시장 모두 좀 파란불로 좀 마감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아이고, 네.
일단 코스닥 쪽이 좀 더 낙폭이 컸다라는 것들이 물론 바이오라든지 이차전지 힘이 좀 빠진 부분들이 있겠지만 투자 심리 영향을 좀 받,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어, 제가 좀 집중적으로 보는 게 종목별 등락 현황인데 코스닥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하락 종목 수가 천팔십팔, 상승 종목 수가 오백십삼 종목이거든요. 하락 종목 수가 좀 많이 늘어났던 부분들은 시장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조금은 이제 위축이 됐다라고 좀 말씀드린 게 맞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뭐 다양한 어, 지표들 그리고 봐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결국 누군가 사고 누군가 파는 게 주식시장이거든요. 뭐 그렇게 본다라면은 종별 등락 현황을 뭐 또 중요하게 좀 보는 것도 맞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수급도 보게 된다라면은 일단은 어, 두 시 반이 넘어가게 되면서 일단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어쨌든 추가적인 선물 매도가 좀 제한이 걸리게 되면서 조금 이제 그래도 그래도 보합권에서 마무리한 것이 아닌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장중에 어쨌든 육천 계약까지 선물 매도 계약수가 늘어났었지만은 오천오백 계약으로 마무리를 좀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 누른 힘이 조금 이제 장 후반 쪽에 그래도 조금 이제 완화가 되게 되면서 살짝 완화가 되면서 일단은 어, 추가로 제한시킨 게 아닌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살짝 풀렸다. 그죠? 네. <laughs>
하지만 현물 쪽에서는 사백구십삼억 정도 매수를 하게 되면서 그래도 좀 희망적인 부분들은 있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물적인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들은 시장 전반적으로는 좀 흔들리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개별적으로는 살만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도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예상하시겠지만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일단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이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그 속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하이닉스가 일 점 육 퍼센트, 네이버가 이 점 이 퍼센트가량 현재 상승으로 좀 마무리를 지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쪽에 좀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게 되면서 어, 이런 흐름들을 좀 만든 게 아닌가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닉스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무리 좀 지었는데 일단은 또 좋은 뉴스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엔비디아 쪽으로 이제 에이치엠포 어, 유월 달에 샘플을 제공하고 그리고 시월 달에 양산할까, 양산한다는 그런, 어, 뉴스가 나는데 아마 이런 것들이 그래도 하이닉스를 좀 빨간불로 만드는 요인들로 좀 작용이 된 게 아닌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오늘 좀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는, 마무리가 되는 상황들이고요. 어, 코스닥 쪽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게 된다라면은 일단은 바이오 쪽의 낙폭이 좀 컸습니다. 어, 에이치엘비가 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어, 이제 삼천당제약이 사 퍼센트가량 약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 점 이 퍼센트, 엔캠도 삼 점 사 퍼센트가량 약세를 보이는데, 뭐 전반적으로 최근에 강했던 이 섹터들, 어, 바이오, 로봇 이런 것들, 그리고 이차 전지 어제 강세를 보였었는데 하루 만에도 약세 전환되게 되면서 좀 이제 코스닥에 좀 발목을 잡은 게 아닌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마감 브리핑 이사님과 나눠봤고요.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오늘의 핫섹터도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죠. 우리 투자자분들 전략 잡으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핫섹터 하나하나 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핫섹터부터 열어볼 텐데 어, 양자 암호 관련주가 급등락이 너무 심하고 사실 간밤 뉴욕 증시에서도 양자 암호 관련주들이 다시금 급등을 했어요.
네네. 네.
빅테크 씨이오들은 이게 이제 상용화까지 시간이 걸릴 것이다라고 하면서 의견들이 굉장히 팽팽해요.
음, 음.
정말 어떻게 대응을 해봐야 될까요, 우리 투자자분들?
우리는 저게 있잖아요. 상용화가 된다 안 된다 이거보다는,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죠. 산업적 공부를 할 때는 우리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 이슈로 인해서 얼마만큼 이제 테마를 계속 끌고 갈 건가, 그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투자는 음.
그 한국첨단소재가 상한가에 진입이 됐는데 지금 십이월 중순부터 상당히 급등이 있었거든요. 급등이 있었는데 어, 지금 이제 지금 젠슨황도 그렇고 주커버그도 그렇고 상용화 좀 시간 걸릴 거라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반박이 나오긴 했지만 시장에서 누구 한 누구의 얘기를 누구의 얘기가 좀 더 힘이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우리는 바라봐야 되는 거거든요. 누가 맞다 안 맞다는 안 중요합니다. 누구의 말이 더 힘이 세냐 <laughs> 이걸 봐야 되는데 어, 오늘은 일단은 한국첨단소재가 상한가에 갔지만은 결국 중요한 것은 이후에 어떻게 될 건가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시장은 누가 보더라도 젠슨 황의 입과 주커버그의 입에 더 주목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본다면 오늘 되돌림 현상이 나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지속이 될 것인가에 대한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은 반등심에도 라고 말씀드린 게 저는 맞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
되돌림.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전략들 잡아봤고요. 또 두 번째 핫섹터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피팅 밸브인데 조선주 영향으로 이쪽까지도 수급이 드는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계속 바라봐도 될지, 사실 조선 대표주 대비해서는 못 간 것이 오히려 기회가 될까 이런 의문도 들긴 하는데 어떻게 보실까요, 이사님께서는?
어, 글쎄요. 그 사실 조선주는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원래 무겁게 쭉 이렇게 가야 정상인데.
<laughs> 가야 되는데 너무 무섭게 오르죠. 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조선주가 나빠서가 아니라 많이 오른 것 때문에 조정도 아마 좀 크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좀 뒤늦게 들어가신 분이 또 물려가지고 또 시, 시간이랑 기회비용을 좀 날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 방송을 찾아보시면 아실 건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한 오 년간 가져갈 자신이 있다라면 조선주를 매수하라고 저는 말씀드려왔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이제 이미 이 년이 지났어요. 이제 삼 년차 접어들게 되는 거고요. 그럼 앞으로 이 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시간 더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지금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
음.
지금 올라간 거는 그냥 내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시 가격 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좀 느긋하게 보십시오. 이게 원래 내가 급한 거지 시장 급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를 가지고 조선주 같은 게 좀 길게 보시면 좋겠고, 성광벤드가 지금 상당히 좀 급등이 나왔잖아요. 한화엔진도 마찬가지고 나왔는데 이런 것들이 조선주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반사적으로 이제 관련된 엔진이라든지 피팅이라든지 이쪽도 같이 좀 급등 현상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 긴 시간을 보게 되면 앞으로 또 더 갈 수가 있고 업종이라는 것들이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해서 나올 거거든요. 예를 들게 되면은 조선주 잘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때 흑자 전환 기대감 때문에 상반기 좋았다가 하반기 조정받았잖아요.
네.
그리고 작년 상반기 때 흑자 전환 되게 되면서 상반기 좋았다가 또 하반기에 조금 흘러내렸다가 십이월 달부터 올라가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또 조정은 분명히 나올 거거든요. 그 조정을 기다리세요. 조선주에 관심이 있다라면. 저는 그렇게 말씀.
조정을요?
네.
너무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저도 변명을 할 수가 있는 게 작년 같은 경우에 상반기에 따라잡지 말고 조정을 기다리자는 얘기를 계속 해서 왔었거든요.
네. 음.
그리고 어, 개인적인 티엠아이지만, 아, 이게 티엠아이잖아요?
네.
<laughs> 어쨌든 티엠아이인데 저도 작년 하반기에 샀다가 최근에 팔았어요.
네.
팔아가지고 너무 또 가니까 좀 아까워요.
아쉽다.
네, 아쉬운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네.
네, 이미 팔았는데.
티엠아이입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저희가 다음 또 핫섹터 바로 한번 볼게요.
<laughs> 네.
자, 세 번째 핫섹터 볼 텐데 어, 원자력도 어제 이어서 오늘도 강합니다.
네. 음.
뭐 사실 정치 리스크가 다시금 환기가 되면서 이쪽 섹터 보자라는 목소리도 있었는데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아, 이게 뭐 쓸, 그 상관없는 얘기인데 일단 이 화면을 볼 때마다 이게, 이게 쿠폰 같아요.
<laughs> 뜯어가지고 커피 쿠폰인가요?
하나씩 떼가지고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 커피 말고 뭐 케이에프씨도 괜찮고요.
네. 네. <laughs>
<laughs> 뭐 어쨌든 죄송합니다. 그 태웅 이렇게인데 원자력도 일단은 에스엠알 쪽 보게 되면은 올해는 아마 수주 소식이 나와야 돼요.
음. 네.
지금 에스엠알 이게 상당히 많이 나오잖아요. 에이아이라든지 뭐 양자 컴퓨팅 얘기 나오게 되면서 전력 소모가 상당히 많아지게 될 거고 그 전력 충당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엘엔지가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엘엔지 자연스럽게 에스엠알 쪽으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전력 생산 목표 시점이 언제냐면은 이천삼십 년이에요. 그러면은 부품이나 원전 기자, 원전 기자재라든지 주기기 어떤 발주가 올해부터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에스엠알 관련돼 가지고 아마 올해는 발주 소식이 나오, 수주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게 본다라면은 오래 가야 되고 트럼프가 또 에스엠알에 또 주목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본다라면은 일단 체코라든지 이런 경수로 원전보다는 에스엠알 쪽에서 어떤 뉴스가 먼저 나온지를 먼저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전 같은 경우도 조선처럼 좀 느긋하게 접근, 지금 오른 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보자.
느긋하게 접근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핫섹터 체크를 해봤고요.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티비와 함께하세요.